파리올림픽에서 박태준이 우리나라 선수 최초로 올림픽 태권도 남자 58kg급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어 한국 태권도 새 역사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박태준은 대회 결승에서 가심 마고메도프를 맞아 상대 부상으로 기권승을 거두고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 선수위원에 도전했던 골프 여제 박인비가 선수위원 투표에서 최종 명단에 들지 못하면서 낙선했습니다. 배드민턴 협회를 향해 작심 발언을 한 안세영이 동료 선수들에게 사과했습니다. 안세영은 자신의 SNS를 통해 수많은 노력 끝에 올림픽 무대에서 활약하고 있는 선수들에게 가장 죄송하다면서 제 발언으로 축하와 영광을 마음껏 누려야 할 순간들이 해일처럼 모든 것을 덮어버리게 돼 선수들에게 죄송한 마음을 전한다고 말했습니다. 안세영은 또 올림픽이 끝나고 모든 선수들이 충분히 축하를 받은 후 제 생각과 입장을 말씀드리겠다고 밝혔습니다. 파리올림픽 태권도 종목에서 금메달을 목에 건 태국 선수가 한국인 감독에게 한국식으로 큰절을 올려 화제입니다. 태국의 태권도 선수 파닉팍 원파타나킷은 여자 49kg 결승에서 중국의 거칭을 2대1로 꺾고 우승하며 대회 2연패를 달성했는데요. 경기를 마친 뒤 한국인 사령탑 최영석 감독에게 달려가 큰절을 올렸고 이후 함께 태국 국기를 흔들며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프랑스 프로축구 파리 생제르맹의 이강인이 프리시즌 친선 경기에서 가벼운 몸놀림으로 팀 공격을 주도하며 호평을 받은 가운데 소속팀 PSG는 오스트리아의 슈투름 그라츠와 2대2로 비겼습니다. 한편 소파스코어는 이강인에게 팀 내 최고 평점인 7.6을 줬고 풋몹은 팀 내 상위권인 7.5의 평점을 줬습니다. 덴마크 리그 프로축구 미트윌란의 조규성이 무릎 수술 합병증으로 인해 재활 기간을 연장하면서 정확한 복귀 시점을 가늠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구단은 앞으로 몇 달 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프로축구 K리그1 전북현대가 벤투 감독이 지휘하던 축구대표팀에서 코치를 맡았던 마이클 김을 새로운 테크니컬 디렉터로 영입했습니다. 오늘 들어온 스포츠 소식 전해드렸습니다.